실적 발표만 하면 매번 깜짝 실적을 내는 곳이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매출도 작년 대비 십일 퍼센트가 오르면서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죠. 해가 갈수록 돈을 더 잘 버는 거예요. 어떻게 저게 되나 싶지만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이 회사가 바로 PDF와 포토샵의 주인인 어도비이기 때문이죠. 문서, 이미지, 영상에 관련된 작업을 한다면 아마 모두가 아실 거예요. 이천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는 모두가 포샵했다는 말을 쓸 정도로 영향력이 엄청난 회사였죠. 그런데 이랬던 어도비에 위기가 닥쳐버립니다. 바로 생성형 AI가 등장한 거죠. 텍스트 한 줄이면 그림이고 영상이고 다 만들어주니까 이 기술이 어도비를 대체할 거라고 봤던 거예요. 그래서 어도비는 AI 시대의 최대 희생자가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다만 반전인 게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오늘은 어도비가 어떻게 전 세계의 돈을 쓸어담게 되는지, 또 무엇이 이 회사를 숨겨진 AI 수혜주로 만든 건지, AI 시대의 약점을 기가 막히게 파고든 어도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오늘의 수요시장 AI 위에 올라탄 어도비입니다. 어도비의 제품들은 전 세계에서 사용됩니다. 사용자만 수백만 명이고 디지털 크리에이티브 도구로는 거의 업계 표준이죠. 사진 작업과 그래픽 디자인 하면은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휴대용 문서 형식 하면은 PDF가 떠오르니까요. 그렇다면 어도비는 어떻게 업계 표준이 된 걸까요? 모든 것은 한 프린트 회사에서 시작됩니다. 제록스라는 회사에는 두 명의 연구원이 있었습니다. 이 둘은 포스트스크립트라는 화면의 텍스트와 이미지를 보이는 그대로 인쇄하는 출판업계의 혁신을 가져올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죠. 그런데 기술의 기초가 정립되어 갈 때쯤 제록스에서는 이 기술을 상업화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 둘은 포스트스크립트를 상업화하려고 회사를 나와서 천구백팔십이 년 어도비를 설립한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잠재성을 본 스티브 잡스와 협력해서 맥용 프로그램으로 나왔고 출판업계의 혁신을 가져왔죠. 지금이야 프린트가 쉽지만은 당시엔 복잡한 기술이었고 아무나 할 수가 없었어요. 덕분에 출판과 디자인 업계에서는 어도비가 큰 영향력을 가졌던 거죠. 타겟층이 명확해진 어도비는 곧 출판과 디자인 업계의 필수 프로그램들도 출시합니다. 바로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이었죠. 그리고 구십삼 년에는 포스트스크립트를 발전시킨 어크로벳도 출시했는데 이게 그 유명한 pdf 형식입니다. 아직까지도 많이 쓰이죠. 지금도 워드를 쓸 때 폰트가 없거나 실행 프로그램이 다르면 내용물에 문제가 생기는데 PDF는 어떤 컴퓨터에서 실행해도 변형이 없었으니 대단한 기술이었습니다. 덕분에 검토와 인쇄가 쉬워졌고 전문적인 업체와 하던 일들도 혼자서 처리가 가능해진 거죠. 일 인 출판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리고 PDF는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지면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특히나 어크로벳 리더도 무료로 풀면서 PDF는 그 유용성을 증명하게 되었죠. 이천 년대에는 포토샵이 전문가의 도구에서 대중적인 도구로 변했습니다. 인터넷과 디카의 발달로 누구나 쉽게 사진을 찍고 보정할 수 있는 시대가 왔죠. 단순히 보이는 것을 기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물, 사물, 환경을 보정하여서 촬영자의 의도를 더욱 강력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아무리 평범한 장소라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죠. 이렇게 어크로벳을 앞세운 문서 부문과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등을 앞세운 크리에이티브 부문은 어도비의 핵심이 됩니다.
실제로도 어도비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 두 부문에서 나오죠. 그리고 이천십 년대부터는 이것들을 구독 기반의 클라우드로 전환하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작업이 가벼워졌고 다양한 서비스들을 실시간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심지어는 AI 붐 이전에도 어도비는 다양한 기술로 편집 기술을 극대화했었습니다. 복잡한 과정 없이도 작업을 간단하게 만들어줬죠. 다만 AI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사람들은 어도비의 위기가 왔다고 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텍스트만 써주면 이미지를 만들어줬기 때문이죠. 디자이너들은 자리를 잃을 거고 디자이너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파는 어도비도 끝났다고 본 거예요. 특히나 영상 제작 에이아이가 나왔었을 때는 이런 인식은 극에 달했었고 그와 함께 어도비 주가도 폭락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주가가 오히려 크게 올라버린 거죠. 물론 주가가 그 기업의 상황을 전부 대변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확실한 건 AI 시대가 와도 어도비는 살아남을 거라고 보는 투자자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불리한 상황인데 무엇을 보고 그렇게 판단했던 걸까요? 일단 AI 칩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에이아이는 학습을 위한 데이터와 데이터 처리 능력이 필수죠. 특히나 데이터 처리 능력은 더 좋고 더 많은 AI 칩을 쓸수록 속도가 올라가니까 칩의 수요가 너무 몰려버린 거예요. 그럼 학습을 위한 데이터를 늘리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학습을 위한 데이터에 저작권이 걸려있기 때문이죠. 우선 AI 학습에는 데이터의 양이 중요한 만큼 데이터의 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인터넷에 떠다니는 사진들과 영상들로 에이아이를 학습시켰지만은 이제는 내가 찍은 사진이나 내가 그린 그림을 마음대로 쓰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소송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었죠. 일단은 원저작자가 요청하면 데이터 활용에서 제외해주겠다고 했지만은 결국 질 좋은 데이터의 활용에는 아직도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이에요. 그런데 어도비는 이 상황을 자체적으로 해결합니다. 파이어플라이라는 앱을 출시한 거죠. 파이어플라이는 어도비의 스톡을 활용한 거니까 저작권 문제에서 자유로우면서도 데이터의 질도 꽤 좋았어요. 이건 게티 이미지나 셔터스톡이 AI 서비스를 출시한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얘네들도 자체적인 저작권을 가졌거든요. AI 시대의 희생자가 아니라 또 다른 AI 기업이 될 가능성을 보여줬던 거죠. 더군다나 현재는 AI 이미지와 영상들의 완성도에 살짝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지 쪽에서는 대표적인 게 사람 손가락의 문제가 가장 크고 영상 쪽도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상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아마추어는 쓸 수 있을지 몰라도 전문가에게는 아직 이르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온 거죠. 또 다른 문제는 창의성입니다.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나 영상은 대체로 비슷하죠. 일단 모든 사람들이 아름다워요. 색상은 밝고 채도가 높은 데다가 조명도 극적으로 화려하죠. 이건 에이아이가 학습해 쓴 이미지들이 다 사람들이 업로드한 것들이라 그렇습니다. 포토샵이 탄생한 이후에 등장한 사진들은 대부분 보정이 되어서 색상이 밝고 채도도 높죠. 그래서 실제보다 좀 더 극적으로 보이거든요. 사람들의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본인의 사진을 업로드할 때 단점을 가리고 보정이 된 가장 매력적인 이미지를 골라서 인터넷에 올리죠. 이 때문에 에이아이가 그려낸 인간들도 대부분 미남 미녀인 거예요. 심지어 사람의 외모는 평균에 부합할수록 매력적이고 잘생기고 예뻐집니다. 외모의 평균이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이 아니라 인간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외모가 되어버리죠.
이건 AI가 수많은 사람들의 사진을 학습해서 그 평균을 반영한 인간의 모습을 만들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런 특성으로 인해 AI의 이미지는 창의성이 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실제로 AI가 생성한 이미지를 학습 자료로 넣을수록 생성되는 이미지의 퀄리티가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죠. 결국 AI가 학습할 창의적인 이미지는 인간이 만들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창의성과 저작권, 이것들은 향후 생성형 이미지와 영상의 가장 큰 분쟁거리로 떠오를 겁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도비는 AI 시대에서도 살아남을 거라 본 거죠. AI도 활용하면서 창작자들을 보조하는 방식으로 발전 중이니까요. 뭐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일단 어도비의 미래는 아직 밝아 보입니다.